예절을 약자 이렇게 쓰는 게요. 원래 이게 이제 하느님이 은총 내려주는 거고요. 이제 제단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여기다 그릇에다가 제기에다가 이렇게 그해 이제 그 뭐 곡식 난 거 올려놓고 제사 지내던 건데 약자가 저는 더 와닿았어요. 약자가 딱 에고가 무릎 꿇고 있는 모습이에요. 지금 예절 예자 약자로 제가 늘 쓰는 게 약자가 뜻이 더 좋아서 복잡해서도 그런데 약자가 간명하죠. 예절은 겸손한 마음입니다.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. 제사 지내는 마음. 근데 저 마음이요, 바가바드 기타 보면 계속 나와요. 성자들의 삶은 어때야 되냐? 제사 지내는 마음으로 살아라. 그래서 밥을 먹어도 하느님한테 바친다는 마음으로 먹고, 착한 일을 해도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느님한테 바친다는 마음으로 하고, 기독교 못지않게 거기도 철저히 신한테 모든 걸 바칩니다. 그러니까